여러분, 코다리 조림은 양념이나 조리는 방법이 다양한데요. 오늘은 간장을 베이스로 하여 자작한 양념에 부서지지 않고 쫀득한 코다리 조림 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재료에 대한 내용은 영상 끝까지 보시고 아래 더보기를 참고하세요. 코다리 2마리 준비해주세요. 코다리는 적당한 크기로 5토막 잘라주었는데요. 지느러미를 가위로 잘라내고 대가리 부분의 아가미나 검은 막은 제거해줍니다. 손질한 코다리는 흐르는 물에 핏물이나 이물질을 깨끗이 씻어 물기 빼주세요. 무는 큼직하게 4조각 준비합니다. 대파 한 대 큼직하게 썰어주고요. 양념볼에 맛술 2큰술 넣어주세요. 진간장 4큰술, 다진 마늘 2큰술, 가는 고춧가루 3큰술, 생강가루 반 작은술, 조청 3큰술, 식용유 1큰술, 후춧가루 반 작은술 섞어 양념장 만들어주세요. 넓은 냄비에 무 넣고 물 1컵 부어주세요. 여기에 만들어 두었던 양념장 반을 넣어 5분간 끓여줍니다. 무가 어느 정도 익었으면 코다리 넣어준 다음 남은 양념장 끼얹어 줍니다. 이렇게 해서 15분 정도 졸여주세요. 이제 양념이 고루 배이게 코다리를 한번 뒤집어준 다음 대파를 얹어 3분 정도 졸여줍니다. 마지막으로 센 불에서 비린맛을 한번 날려주고 참기름 통깨 뿌려 완성하세요. 코다리 조림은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너무 맛있어 양념장까지 빡빡 긁어 밥 비벼 먹을 그런 맛이 나올 겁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